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오늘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여러분 아닥사스다 왕이 조서를 에스라에게 주어서 이 예루살렘 성전을 완공하는 것을 돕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에스라의 당대의 때이기도 해서이기도 할 것이고 또 에스라가 직접 받은 문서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여태까지 조서 그러면 보통 우리가 고레스의 칙령을 우리가 보았고 또 성전을 재건할 때에 다리오의 조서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만은 고레스와 다리오의 그 조서보다 훨씬 더 압도적으로 긴 내용으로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가 이렇게 적혀져 있는 것을 우리가 함께 만나게 됩니다. 이는 우리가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바로 이 에스라가 자기에게 직접 주어진 조서이기도 하고 또 당대이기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길게 또 자세하게 그 내용이 수록될 수 있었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오늘 이 말씀, 이 조서에 있는 내용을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참으로 놀랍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데요. 이는 이 조서에 나와 있는 그 내용에 여러분 그 내용에 있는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음미해 보면 하나님께서 포로되기 이전의 상황으로부터 완전히 대역전, 대반전을 만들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것이 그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이것은 단순하게 에스라 시대 속에 단순한 그 역사의 한 짧은 순간만의 대반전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출애굽 시대 때에 일어났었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셨던 그 사건에 대한 여러분 또 다른 두 번째 출애굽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 유형을 발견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세심한 손길, 또 하나님의 여러분 큰 우리 사람으로서는 헤아릴 수 없는 압도적으로 위대한 그 하나님의 일하시는 스케일을 발견하면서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들을 발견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보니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에게 대반전의 역사를 만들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여러 그런 압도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바로 여기 있는데요. 우리 함께 읽을 때 특별히 16절 말씀을 함께 읽을까요? 16절 말씀. 자, 우리 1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아멘, 아멘.
여러분 참 놀랍지 않습니까? 물론 오늘 본문 조서에 보면 여러 가지 내용으로 여러분 이 예루살렘 성전 짓는 것을 돕도록 하는 내용들이 나와 있고, 또 그 중에는 상당 부분 다리오의 조서와 겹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예루살렘 성전을 도와라 라고 하는 여러분 그런 조서의 내용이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이전 다리오의 조서나 심지어 고레스의 칙령에서 발견할 수 없는 아주 상세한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오늘 16절 그 시작에 보니까 여러분 그 어디에서 얻은 은금 그 재물을 가지고 이거를 도우라라고 하여 주셨는데 그 어디가 어디냐면 바로 그 시작에 나와 있는 것처럼 네가 바벨론 온 도에서 바벨론 온 지역에서 얻은 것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 짓는 것을 도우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이 말씀 보니까 참으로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바벨론이라고 하는 지역이 물론 작은 지역도 아닙니다만은 여러분 이 바벨론이 어디입니까? 이 바벨론이 바로 사실은 예루살렘이 남유다 왕국을 멸망시켰던 제국이 바벨론 제국이고, 그리고 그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면서 예루살렘에 있었던 온갖 성전에 있는 기물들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왕가의 귀한 보물들을 다 빼앗아가고 성전에 박혀 있었던 금들을 다 캐내어 가지고 약탈해 간 나라가 바로 바벨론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게 가져갔었던 그 모든 것을 약탈해 갔었던 그 바벨론인데, 여러분 다시 돌려보낼 때에 성전의 기물들, 여러분 바사 왕국이 이 바벨론을 멸망시키면서 그때 성전에서 나온 금은들은 여러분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이미 돌아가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그것을 다시 한번 이 아닥사스다 왕이 재확인을 해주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제 이 바벨론 온 지역에서 나오는 그런 재물을 가지고 그 성전을 완공하는데 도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완전히 상황이 역전이 되어버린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을 빼앗겨 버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 그래서 바벨론에게 다 빼앗긴 상태가 되었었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으로부터 다시 다 공급받게 만드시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나님 참 너무나 너무나 대단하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보수와 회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때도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 모든 것이 하나하나 세심하게 그 가운데서 일어나는 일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대반전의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발견합니다. 정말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손길에 의해서 도움을 받게 하시고, 심지어 우리가 어제도 말씀을 나눈 것처럼 이 아닥사스다 왕이야말로 사실은 이 예루살렘이 다시 재건이 되고 성곽이 보수되고 그 성읍이 세워지는 것을 어떻게 보면은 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의 그 말에 홀라당 잠시나마 넘어가서 그것을 막았던 왕 아닙니까? 근데 그 막았던 아닥사스다 왕이 이렇게 오히려 돕는 자가 되고, 돕는 자가 되어서 이 일을 선포할 때에 심지어 그 예루살렘을, 남유다 왕국을 멸망시켰던 그 바벨론의 온 지역으로 하여금 돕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지 않으면 일어날 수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 함께 이렇게 묵상하면서 정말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이렇게 일어났는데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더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일들을 만들어 주시길 원하시느냐. 또 하나님께서 이 한 나라를 통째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복시키시는데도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고 한다면 얼마나 능히 우리의 일은 훨씬 더 돕고도 남음이 있으시겠느냐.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은 말씀의 묵상을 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능치 못할 것이 없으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기고 여러분 이처럼 대역전과 대반전의 역사를 만드시기를 원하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에도 간섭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기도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 번째로 여러분 이 에스라서에는 계속해서 반복되어서 나오는 표현 중에 하나가 표현이 있는데요. 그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강 건너편이라고 하는 말씀을 여러분 여러 차례 이렇게 발견을 하셨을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그 표현이 또 나왔는데 우리 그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먼저 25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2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25절 읽습니다. 시작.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 중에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로 가르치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것은 이제 아닥사스다 왕이 이제 에스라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라라고 하면서 알려준 내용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오늘 여기에서도 나온 표현 중에 뭐냐면 강 건너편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어요. 근데 여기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전에 있는 말씀도 이미 여러 차례 이 예루살렘과 타 지역을 구분할 때에 강 건너편이라고 하는 여러분 그런 표현이 수차례 나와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어떠한 표현이냐면 이제 에스라의 이 돌이킴에 에스라와 함께 돌아오게 되는 이 포로 귀환의 역사가 강 건너편으로 간 역사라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일명 표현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한번 묵상한 것처럼 여러분 이 포로의 귀환은 단 한 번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총 3차에 걸쳐서 일어나게 되는데, 제일 먼저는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를 통해서 돌아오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이제 돌아오면서 성전에 이제 기초를 닦게 되는 그 역사이고요.
두 번째 돌아오게 되는 순간이 바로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성곽 재건 때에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이 아닥사스다 왕의 동시대가 바로 에스라 때고, 지금 에스라 때도 말씀을 보면은 여러분 마지막 28절 말씀을 여러분 눈을 두고 쭉 읽어보시면 마지막에 뭐라고 되냐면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를 모아 나와 함께 돌아오게 하였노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즉 에스라가 혼자 저 아닥사스다가 있는 저 바사 왕국에 있다가 온 것이 아니라 에스라가 함께 돌아온 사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함께 돌아오는 에스라와 돌아오는 이 포로 귀환이 두 번째 포로 귀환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대적으로 이 스룹바벨 성전이 지어지는 그때와는 약간 후대에 벌어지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발견하는데, 근데 이렇게 돌아오는 것에 대한 표현이 항상 어떤 표현과 같이 동행하고 있다고요? 강 건너편이라는 표현과 함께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포로되었던 삶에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것은 강을 건너간 사건으로 여러분 그들이 회자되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굉장히 놀라운 큰 하나님의 스케일을 발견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아까도 처음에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출애굽 사건과 동일한 사건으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 첫 번째는 홍해를 건너가는 사건이 있었고, 또 두 번째로는 요단강을 건너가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노예되었던 그 땅에서 나올 때에 홍해를 건너가는 것이고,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는 요단강을 건너가는 그 사건이 있는 것처럼 이제 포로되었던 이 바벨론 땅에서도 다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땅의 기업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이때도 그냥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강을 건너간 사건으로 표현해 주십니다. 그래서 애굽 때는 노예되었던 그 상황에서, 종되었던 상황에서 건너간 것이고, 이 바벨론 때는 포로되었던 그 상황 속에서 건너가게 되는 것입니다. 둘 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건너가는 사건을 이와 같이 표현을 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는 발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패턴 속에서 하나님의 얼마나 큰 역사적인 프레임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하시는지 우리는 여기서 깨달게 됩니다. 우리 감히 인간으로서는 헤아릴 수 없는 여러분 수백 수천 년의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이미 이런 것까지도 우리에게 다 보여주시면서 그때 당시에 출애굽의 사건이 그 노예되었던 땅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신다면, 이제 이 포로가 돌아온 것도 그냥 포로들이 갑자기 돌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의 하나님이 그분께서 그 포로되었던 우리를 다시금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신 사건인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 이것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3차 여러분 또 돌아오게 되는 사건이 있죠. 그 3차 돌아오게 되는 사건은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냐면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예되었던 땅에서 돌아온 것 같이, 포로되었던 땅에서 돌아온 것 같이 죄와 사망의 땅에 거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 인간들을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오게 하시는 것이 마지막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놓고 역사하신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 강 건너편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갔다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 오늘 이 표현을 통해서 아, 우리는 마저 건짐을 받은 것이고 구원을 받은 것이고 주님이 아니고서는 건너갈 수 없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건너갈 수 없는 그 강을 건너가게 되었노라고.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죽음의 강을 건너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의 자녀요 빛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이렇게 붙잡을 때에 참으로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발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꼭 붙들고 여러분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처럼 대반전과 역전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은 이렇게 큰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스케일로 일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여러분 그 믿음을 갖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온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